오늘 하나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예레미야 사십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오 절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십니다. 이십 절 하반절을 보시면 너희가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어떻게 이스라엘 남은 유다 백성들이 자신의 마음을 속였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분명히 듣고도 행하지 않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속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해놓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의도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을 속였습니다. 여러분, 어제 말씀에서도 들으셨지만 요하난과 백성들은 자신들의 뜻에 하나님의 뜻을 끼워 맞추기를 원했습니다. 어떤 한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것은 설교자에게 아주 위험한 일이다. 한편으로는 만일 설교자가 말씀을 잘못 전한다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그가 잘못 전한 모든 말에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실 것이기 때문이다. 설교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더 큰 주의와 두려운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이제 강조한 말씀인데요. 자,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이어갑니다. 하지만 만약에 설교자가 말씀을 올바로 전했다면 한편으로는 이제 회중에게, 들은 회중에게 위험한 일이다. 왜냐하면 마지막 날에 그들이 올바로 전해들은 모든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답해야 할 것이기 때문이다.
만약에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고 분명하게 전달했다면 이제 공은 회중에게 넘어온 겁니다. 성도들은 선포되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드시 올바르게 반응해야 됩니다. 분명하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알고도 행하지 않는다면 어떤 결과가 있을까요? 여러분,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선포했습니다. 사실 남은 어제 말씀을 기억하시면 남은 유다 백성들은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예레미야에게 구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길 원합니다. 우리가 애굽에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세요. 그러자 예레미야가 어제 본문 사십이 장 사 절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하나님 말씀을 내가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숨김없이 너희에게 전하리라. 예레미야의 어떤 굳은 의지가 느껴지는 말이죠. 그만큼 상황이 긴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필요한 상황인지 예레미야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굳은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요하난과 남은 유다 백성들은 이렇게 말을 번지르르하게 했죠. 어떤 말씀이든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사십이 장 육 절 하반절을 보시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바람대로 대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대답이 뭐였죠? 애굽으로 가지 마라. 느부갓네살 두려워하지 말라였습니다. 사십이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애굽으로 가지 마라. 근데 남은 유다 백성들이 원하던, 원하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라 자신들의 결정에 대한 하나님의 동의를 구했습니다. 내 생각, 자신들의 생각, 자신들의 마음대로 다 결정해 놓고 하나님께 동의를 구하는 식으로 하나님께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요하난과 백성들은 애굽으로 도망가고 싶었어요. 두려웠습니다. 그다랴를 죽인 벌이 바벨론으로부터 자신들에게 미칠까 두려워했어요. 사실 이집트로 가는, 사실 애굽으로 가는 거는 인간적인 지혜로 생각하면 최상의 선택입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고 또 남은 그 몰락한 유다에는 뭐 기근, 뭐 먹을 것이 많이 없었지만 애굽에는 먹을 것이 풍성했어요. 애굽으로, 애굽으로 가는 게 뭐 좋은 선택이, 좋은 선택인 것처럼 보입니다. 결정적으로 한 가지 문제만 있었을 뿐이죠. 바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했어요. 애굽으로 가지 마라. 여기 남아라. 내가 지켜주겠다. 하지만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애굽으로 이미 정해져 있었어요. 분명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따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가 어떨까요?
그 결과가 어떨까요? 불순종에 따른 결과를 감수해야 될 겁니다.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에 따른 결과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내가 읽은 말씀이건 어, 목사님을 통해서 들은 말씀이건 누가 성경을 가지고 가르쳐준 말씀이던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성경을 통해서 듣고도 내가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그 결과를 마주해야 됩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오늘 말씀과 비슷한 말씀이죠. 너희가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내가 불순종의 씨앗을 심는다면 그 심은 결과를 우리가 거두게 될 겁니다. 그것이 나에게 근심과 염려로 찾아오든지 아니면 관계가 깨지든지 교회의 연합이 깨지든지 내가 어떻게 고, 죄로 인해서 고통받든지 결과를 거두게 될 겁니다. 불변의 진리입니다. 심는 것 그대로 거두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저도 저와 여러분들도 반면 교사의 교훈을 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죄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범하지 않기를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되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스스로 속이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전혀 따를 생각이 없던 이 남은 유다 백성들에게 전해지는 하나님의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자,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갈 것이다. 지금 여호하난과 백성들이 왜 애굽으로 도망치려고 고집합니까? 칼을 두려워해서였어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보복을, 전쟁의 보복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지금 애굽으로 도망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죠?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칼이 너희가 도망치는 그 애굽 땅으로 따라갈 것이다. 또 백성들이 뭘 두려워했습니까? 기근을 두려워했어요. 멸망한 땅에서 수확하지 못하고 식량난, 식량난에 빠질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죠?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기근이 너희가 도망가는 애굽으로 급히 따라갈 것이다. 그들이 두려워서 피하려고 했던 칼과 기근이 그들을 급히 따라서 애굽으로 가게 될 것이다. 십칠 절을 보시면 전염병도 추가됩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주시는 교훈입니다. 너희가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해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도망간들 어디까지 도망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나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과 뜻에 불순종하고 도망가려고 했습니다. 실제로 도망갔어요, 요나는. 요나서 일 장 삼 장을 보시면, 일 장 삼 절을 보시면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자, 그러자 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요나는 하나님의 임재에서 여호와의 얼굴에서 도망갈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면 그곳이 설사 폭풍 한가운데라도 그곳이 우주에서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그 십오 절과 십칠 절에 보시면 아주 특별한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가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십칠 절에도 살기로 고집하는 자, 완고한 자들. 여러분, 시내산 기슭에서 이제 모세와 하나님께 원망했던 그들의 조상들 같이 우리가 애굽에서 있었다면 좋았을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무시하고 쉬운 삶, 편안한 삶, 자신들의 생각대로 헤쳐나가려고 하는 그 이스라엘의 완고하고 고집스러운 삶의 끝에는 하나님께서 오늘 재앙과 죽음이 있게 될 것이다 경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 이어지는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더 큰 경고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알았습니다. 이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전혀 의도가 없다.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는 했지만, 그게 좋던 좋지 않던 순종한다고 했지만 이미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신들이 계획한 대로 행동하려고 했던 것을 예레미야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 십팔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무서운 저주의 말씀입니다. 지금 멸망당한 유다에서 남은 이 백성들도 멸망당한 유다 백성들 같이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한 그 죄 때문에, 자신들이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했던, 말씀을 취사 선택했던 그들의 불순종 때문에 너희가 가증과 놀램과 치욕거리가 될 것이다. 기원전 오백팔십칠 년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할 때 유다에 부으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이 백성들은 아무것도 배운 것이 없는 듯 보입니다. 예레미야 이, 예레미야 애가 이 장 십오 절을 보시면 그 멸망한 예루살렘을 향해서 얼마나 놀램과 치욕거리가 됐는지, 생생하게 전해집니다. 모든 지나가는 자들이 다 너를 향하여 박수치며 딸 예루살렘을 향하여 비웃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기를 온전한 영광이라. 모든 세상 사람들의 기쁨이라 일컫던 성이 이 성이냐. 네 모든 원수들은 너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벌리며 비웃고 이를 갈며 말하기를 우리가 그를 삼켰도다. 우리가 바라던 날이 과연 이 날이라. 여러분, 그들이 도망가려고 했던 그 애굽 땅은 피난처가 아니라 재앙처가 될 겁니다. 이와 같은 가증과 놀램과 치욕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내 고향 땅을 보지 못하리라. 고향으로 돌아올 소망도 없습니다. 십구 절을 보시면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분명히 알라. 하나님, 하나님의 뜻과 명령은 분명했어요. 애굽으로 가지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이십 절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그렇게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순종할 마음도 없으면서 어떤 말씀이든지 순종하겠습니다 했던 너희는 너희 스스로를 속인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를 속이는 자들이다. 이렇게 예레미야가 정죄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십일 절 보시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이십이 절 마지막 절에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을 분명히 알지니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분명히 전달됐습니다. 하지만 남은 자들은 여전히 그들의 방식대로 그들의 마음대로 갈 것이고 그 결과는 뭐죠? 재앙입니다. 그 결과는 죽음입니다. 그 결과는 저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을 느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우리가 듣고도 우리가 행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스스로 속이는 겁니다. 갈라디아서 말씀도 있지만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다시 한번 스스로 속이는 것에 대해서 나오고 있죠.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어떤 뜻은 우리가 구할 필요도 없어요. 이미 성경에 하나님의 뜻이 다 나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하나님의 뜻입니다. 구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겁니다. 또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애매모호하지 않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죄와 멀어지는 것, 거룩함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나님의 뜻은 미스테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또 있습니다. 뭐 새 계명을 주노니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머리에 지식을 쌓으려고 우리의 어떤 만족을 위해서 묵상하고 공부하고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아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스스로 속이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당하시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내 고집으로 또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과 뜻이 있는데 내 교만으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하나님의 뜻을 내 뜻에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렇게 스스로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뭐라 그러셨죠? 예수님께서 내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에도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닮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아버지의 말씀에 백 퍼센트 완전하게 순종하셨습니다. 아버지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바로 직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자신의 뜻을 아버지의 뜻에 완전히 순복하는 기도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고 또 우리도 이렇게 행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음으로 우리가 스스로 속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 뜻을 알고 있습니다. 이미 주어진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또 말씀에 확신을 주시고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행하게 해주실 것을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 사십 편 팔 절 말씀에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시편 백사십삼 편 십 절 말씀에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치소서. 그러므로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